회의실 유리창에 비친 내 모습은 항상 부족해 보입니다. 동료의 무심한 평가와 SNS 속 타인의 완벽한 삶은 나를 더 초라하게 만드네요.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반응으로만 측정합니다. 이렇게 외부 기준에 의존할 때 우리는 점점 더 깊은 불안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. 심리학자 로젠버그가 개발한 자존감 척도로 나를 진단해보세요. 나는 스스로에게 만족한다 같은 문항에 솔직히 답하면 됩니다. 20점 미만이라면 어린 시절 조건부 사랑이나 사회의 잘못된 기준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이 검사는 자존감이 타고난 성격이 아니라 형성된 습관임을 깨닫게 해줍니다. 매일 아침 거울 속 나에게 긍정의 문장을 말해보세요. 나는 내 방식대로 충분하다처럼요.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이것은 뇌를 재프로그래밍하는 과학적 방법입니다. 부당한 요청에는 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경계를 설정하세요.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훈련입니다. 프로젝트 실패 후 다시 자신을 비하하려 할 때 심리 상담사의 조언을 기억하세요. 자존감은 근육과 같아 꾸준히 키워야 한다는 사실입니다. 일주일 만에 변하겠다는 기대는 오히려 압박이 됩니다. 우울감이 지속되면 전문가를 찾으세요. 이 과정은 단거리가 아닌 마라톤입니다. 1년 후 같은 회의실에서 유리창에 비친 내 모습은 이전과 다릅니다. 오늘도 잘했어라는 일기 기록이 쌓여 이제 타인의 평가보다 내 감정을 신뢰합니다. 자존감은 완벽함이 아닌 나의 진실을 인정하는 용기입니다. 이 여정의 끝에 당신은 더 단단한 자신을 발견할 겁니다.